이야기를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화자 irang이라고 합니다. 자, 이제부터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그리스 로마 신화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신화입니다. 근데 그냥 이게 신들의 이야기여서 재미있을까요? 마치 막 어벤져스나 이런 것처럼 막 초능력이 있고 엄청난 신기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만 재밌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신화는 신들의 이야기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지만, 아, 사람들이 만들어낸 최초의 이야기라는 점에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당시의 사람들은 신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인간들의 이야기를 했던 거죠. 그리고 거기에는 이후에 많은 이야기들에 담겨져 있는 많은 상징들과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도 그 신화적인 세계에 있는 상징들을 사-, 사용하게 되고, 어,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도 혹은 보는 사람들도 그러한 상징들을 잘 이해하고 있다면 훨씬 더 재미를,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 수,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서양의 세계에서 이런 신화들이 단지 그리스 로마 신화만 있는 건 아닌 거예요. 뭐 우리나라에도 신화가 있고 이집트에도 신화가 있고 요즘 한창 뜨고 있는 이미 뜬 지 오래된 북유럽 신화도 있죠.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지금까지 많이 알려져 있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